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나입니다. 오늘은요, 서울에서 진짜 유명한 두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잠실 새마을시장에 있는 박가네 두부인데요. 송파구에 있는 새마을시장은 송파구에서 제일 오래된 시장으로 맛집들이 찐으로 많습니다. 특히 이 박가네 두부는요, 먹순이인 정안나가 새마을시장까지 찾아가서 콩물도 사고 두부도 사 먹었던 집인데요. 이제 인터넷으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이 특별한 이유가 있어야겠죠. 50년 전통의 방법으로 2대에 걸쳐서 이 두부를 만들어 오고 있는 박가네 두부는요, 새벽 6시부터 새마을시장이 문을 연다고 합니다. 하루에 딱 두 번만 두부를 만든다라고 하는데요. 11월쯤에 해콩이 출시될 때 평택과 파주에서 콩을 공수해가지고 100% 국내산 재료로만 만들어낸 박가네 두부입니다. 그리고 두부 만들 때 간수가 들어가잖아요. 보통 시중에서 만나볼 수 있는 두부에는 화학 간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반드시 물로 헹궈서 드셔야 되는데요. 박가네 두부는 바다 간수를 사용해 만들어서 바로 그대로 드셔도 된다고 합니다. 50년 전통의 방법으로 두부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 두부 맛이 되게 특별한데, 안의 부분은 순두부처럼 야들야들하고 겉에 부분의 두부 피는 굉장히 얇으면서 쫄깃해서 탄력 있는 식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박가네 두부는 이미 전국적으로 막 입소문이 났고요. 잠실만 해도 180여 개 식당에 납품이 될 정도로 잠실 일대는 요 두부가 꽉 잡고 있습니다. 저도 매번 가서 사 먹었는데 이렇게 인터넷으로 받아볼 수가 있다고 하니까 너무너무너무너무 좋고요. 맛있는 것 여러분도 같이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고요. 일반 콩으로 만든 박가네 두부, 흑임자를 가득 넣어서 만든 박가네 흑임자 두부, 당근이랑 브로콜리, 파프리카를 넣어 만든 박가네 야채 두부, 이렇게 3종 따뜻하게 데워오겠습니다. 박가네 두부 완성! 보글보글 끓는 물에 같이 끓여서 건져왔고요. 야채 두부, 콩두부, 흑임자 두부 3종입니다. 새하얀 두부. 저는 다이어트 할 때 이 두부를 엄청 즐겨 먹거든요. 그래서 이 박가네 두부도 알게 됐고 또 좋아하는 두부인데, 고소해. 고소함 폭발. 여기 두부 먹으면 일반 마트에서 파는 두부 먹기가 좀 그래요. 너무 고소고 너무 부드럽고. 흑임자 두부고요. 고소함 폭발. 맛있어.
워낙에 일반 두부도 고소해서 흑임자 두부까지 더해지니까 더 많이 고소해요. 일반 두부랑 흑임자 두부 비교했을 때 둘 다 고소한데 요 흑임자 두부는 그 흑임자만의 또 고소한 맛이 있거든요. 그게 조금 더 더해졌어요. 다음은 야채가 콕콕 박힌 야채 두부. 파프리카 향기가 나요. 같은 두부인데 이렇게 잘게 다진 야채가 들어가 있으니까 다른 느낌의 두부가 됐어요. 그러니까 야채 같은 거 안 먹는 아이들도 이렇게 속여서 먹일 수 있을 것 같은. 볶음김치를 한 입. 최고 최고. 두부 삼아. 두부김치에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지평막걸리 준비했습니다. 흔들어서 짠! 아, 맛있어. 세 가지 맛 중에서 가운데 일반 콩두부는 꼭 드셔야 되고요. 흑임자도 완전히 고소해요. 그래서 할미 입맛 분들은 요 흑임자도 드셔보셔야 되고, 야채는 또 다른 별미거든요. 우리가 어묵도 일반 어묵이 있고 야채 어묵이 있을 때 맛이 완전 다르잖아요. 특히 박가네 두부, 여기 야채 두부에는 야채가 진짜 많이 들어서 완전 다른 느낌의 두부가 됐어요. 그래서 주문해 드실 때 요 세 가지는 꼭 묶어서 다 맛보셨으면 좋겠어요. 야채두부 진짜 별미예요. 저는 너무 단단한 두부보다는 이렇게 약간 부들부들한 두부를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다른 걸 찍지 않아 먹어도 요거 자체로 충분히 짭조름하고 고소한 맛의 두부를 좋아하는데 이 박가네 두부는 딱 제 취향을 겨냥했습니다. 연말을 맞아서 집에서 홈파티도 굉장히 많이 하고 또 손님 대접할 일도 많잖아요. 이 두부김치는 진짜 손쉽게 만들 수 있어요. 두부는 따뜻하게 데워내기만 하고 김치는 김치에다가 설탕 조금 볶아서 내면은 김치 최고의 맛이 완성되거든요. 일반 마트 두부 말고 이렇게 고수온 두부로 두부김치에서 대접하면은 손님분들이 정말 센스 있다라고 하실 것 같고요. 또 우리 가족들도 맛있는 두부 먹으면 좋잖아요. 먹순이 정안나가 좋아하는 잠실 새마을시장에 있는 박가네 두부입니다. 여기는 제가 촬영 전부터 이미 다 오랫동안 맛봤던 곳인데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여러분 오늘도 맛있는 식사하셨으면 좋겠고요. 안나 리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요. 고맙습니다. 안녕.